자, 이제 우리 디맥의 예, Composer Lineup이 떴습니다. 한번 이거를 보면서 우리 다 같이 기대를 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아, 평이 좋던데, 예, 기대가 됩니다. 한번 플레이해 보겠습니다. 요 곡이 요번 타이틀이라며. 우리 다인이가 주인공이네요. 그죠? 아유, 예. 좋다. 다인이가 요 지금 이제 트레이닝을 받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귀여워. 예, 흥이랑 망이는 여전히 싸우고 레나는 뜯어 말리고. 오, 잠깐만. 이봐, 이, 이 완전 킹 받죠? 예. 이게 뒤에 얘들이 걔들 아닌가요? 이거 뭐지? 아, 나, 오, 뭐지? 그 안경 낀 걔인가? 근데 걔면은 쌍둥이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얘 하나만 있어. 이거는 다리 관절로 보이거든. 예, 그죠? 뭐지? 아따, 베이스 화려합니다. 딴딴 뜨그드드드그. <laughs> 슬랩이 아주 그냥 찰지게 들어가네요. 여기서, 여기서 딱 느낌이 바뀌는 게 너무 좋죠, 그죠? 예, 기대가 되는 곡입니다, 이 곡도. 아, 이게 이 느낌 어디서 들어봤어. 약간 큐더블유이알 분들 느낌도 나고, 그죠? 약간 일렉으로 이렇게, 예, 뭐지, skank 주법 하면서, 예, 요런, 이 정도 템포로 가는 느낌이, 그죠?
조금 고맙겠지만 자기소개를 하자면 너 간지러운 말은 못해.
얘는 또 새 캐릭터인가 봐. 그죠?
딱 그렇다곤 해도 시큰 게 죄는 아냐. 어때 think like that.
앤딜이, 예, 앤딜이 요 디스코 느낌은, 예, 그냥 막 작살나죠? 야, 다 드럼. 우! 오, 오, 야. 야, 가성, 아, 미쳤다. 아, 진짜 이 느낌 너무 좋아요. 진짜 디스코의 약간 그, 예, 펑키한 그 느낌. 어, 너무 좋은데, 이거? 오, 세션 겁나 찰집니다. 예. 오, 잠깐만. 이거.
오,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보면은 여기 요쪽에 후속곡이네요. 그죠? 세이브 후속곡인가? 아니, 뭐 후속곡이지? 오, 뭔가 시크합니다. 느낌이. 와. 오, 얘도 신캐릭터인가? 그죠? <laughs> 귀엽다. <laughs> 야, 이것도 비트감이 되게 좋네요. 아, 이 곡에서도 느껴지네요. 이 곡이 아주 그냥, 예, 손가락 조지겠네. 예. 사람 힘들게 하겠다. 오, 니엔! 믿고 듣는 니엔 아닙니까? 예. 어, 니엔이 이런 느낌의 곡 되게 잘 쓰잖아. 원래 평소에도 메탈 메탈한 곡을 많이 썼는데, 예, 이런 곡들도 진짜 잘 써서 개인적으로 니엔 곡 중에는 그 뭐지? 프라이빗 파티 그 곡을 제일 좋아하는데, 예. 어쨌든 이런 느낌 참 좋죠. 와, 근데 지금 처음부터 해가지고 지금까지 뭐 앞으로 뭐 뒤쪽 곡들도 다 그렇겠지만 브가가 퀄리티가 쩌는데,
기억하니 우리 예전에 집에 가는 길에 버스에서 이어폰 한쪽씩 나눠 끼고 듣던 노래들.
이, 이 소-, 이거 스토리에 이제 좀비 세계관에서 이제 다 정리하고 자기들 둘이서 그냥 학교 놀이 하는 거라는 그런 느낌이라고 하던데, 예.
약속했었지 우리 만약에 서로 떨어지게 되어도 절대 소홀해지지는 말자고.
<laughs> 뉴진스, 예, 뉴진스의 그 레트로 느낌, 그런 느낌 빵 나네요. 요런 캠코더 느낌 해가지고. 아, 브가 퀄리티 진짜 미쳤다.
I still keep, still keep my side empty for you. I still wait, still wait. 언제까지라도 I still keep, still keep my side empty for you. My side empty for you. I still keep.
あなたの心はもう明確、揺れてるハートは迷惑、綺麗にごまかしメイクアップ、順調乙女プライド、寂しさ慣 れて息の感覚、弱さは見せない性格、宇宙の魔法でブレイクアップ抱きしめてね。
<laughs> 팽이, 팽이야. <laughs> 또 망이가 이상한 짓을 하는 겁니까? <laughs> 귀엽다. 예, 또 홀리나요?
ラ ジオ流れるあなたの好きなラブソング。
아, 예, 홀리네요. 요번 곡도 망이가, 이 곡은 망이가 주인공인가?
なんていらないくらい。
예. 이게 백다거와의 엠지스러운 곡이라고 되게, 예, 기대가 됩니다, 개인적으로. 예. 젊은 감성. 예. 어머, 이건 뭐야 또. 예. 아, 되게 색다를 것 같다, 이거. 어, 이거, 이건 furry. 어, 곡이 비장합니다. 예. 아, 흥이 망이가 아주 furry로 또 나왔어요. 오, 하드주랭이. 오, 오, 피하고 반격을 한다. 아니, 도대체 어떤 훈련을 하면 이, 이런 로봇들을 <laughs> 몸의 절반을 날리는 건데, 도대체 어떤 특훈을 하는 건데. 세상에. 아니, 그 로봇을 그렇게 날리는데, 아니, 같은 동족끼리 하면 저거는, 예, 예, 지금 뭐 상상도 안 되네요. Synchronize? 어, 어, 뭔가 핫핫합니다. 오, 하렘물입니까? 어, 곡 괜찮다. 손가락을 조져버리겠는데? 카카오를 재배한다고? 어, 주변에 여자가 넘쳐나네요. 부자에. 예. 카카오 농장도 있는 애가 막 들이대고 부럽다. 예. 음, 되게 여름여름하다. 부가가 팔아가지고.
그러고 보니 이제 여름인데 좀 시즌 송 같은 것, 요, 요즘 감성은 아닌가? 시즌 송은? 음, 이것도 괜찮아. 근데 불가랑은 또 좀 뭔가 뭐라고 해야 되나, 미스, 조금 느낌이 달라서 좀 색다르네요. 예. 어, 이것도 괜찮겠다.
이름과
오, 평행고백, 우리 백다그호.
언제나 꿈꿔왔던 너와 끝없이 높이 올라가 너와의
어, 예. 아주 아련롭게, 예.
너와
그대로 만들었네요. 어우, 뒤에 막 신스 뚜루루루루. 예. 너의 손가락을 부러뜨려 버리겠다는 결의가 느껴지죠? 오, 뒤에 막, 예. 예, 니크롬? 이건 뭐지? 노즈풀. 빛? 무슨 느낌인가, 이거는? 할배가, 예. 뭔가 도망치는 내용인 겁니까? 출구 없다고 막 괴물 쫓아오고. Why so serious? 아니, 그런 비주얼로 그냥 놀자고 오면 누가 봐도 도망친다고. 어? <laughs> 걔네. 예. 이 캐릭터들을 이제 계속 쓸 모양입니다. 그죠? 예. 저런 건 때려줘야 됩니다. 맞아요. 예. 뭔가 평화롭긴 한데, 아직까지. 음, 피아노 소리 좋다. 음. 오, 드럼.
음, 밴드. 오, 피아노가 엄청 화려하게 움직이는데. <laughs> 야, 씨, 고딩이 저 정도 실력이면 저기 있으면 안 되지. 어? 오, 오멘. 이게 보스곡입니까? 음, 헬로 후속곡인가? 어? 이거 앨리스 아니야? 헬로도 이런 캐릭터였었나? 그죠? 헬로 기, 부가가 기억이 안 나네. 나중에 한번 봐야겠다. 이거 느낌상으로는 그냥 앨리스인데.
Save me.
음. 클레르 발란쉐라고? 아니, 나는 컴포, 그 뭐지? 작곡가들은 내가 막 잘 알지 못해가지고, 예, 처음 들어보긴 한데 다들 뭐 좋아하는 것 같긴 하던데. 음, 약간 되게 힙합스럽네요, 곡이. 음, 괜찮은데? 그 힙합 장르가 좀 잘 얻긴 해. 예, 들어오면 이런 곡도 좀 들어오면 좋죠. 오, 제온. 요게 저거 후속곡 아닌가? 저 뭐, 뭐였더라? 오디세우스? 예, 그거 후속곡 아닌가? 보이드 메인. 아, 코딩 나왔어요. C인가 봅니다. 보이드 메인이면. 예. 뭔가 세계를 조져버리겠다라는 그런 내용인가? 어포칼립스 나오고 막. 예. 오, 알파 오메가. 예. 오, 이거 부가 퀄리티가 그러니까 너무 높은데?
오, 아까 전에 움직이는 거 봤어? 그러니까 지금 이것도 그렇고 프레임이 되게 높아. 오, 부가 퀄리티가 갈수록 좋아집니다. 이거 비용 감당이 되나? 어? 잠깐만. 방금 뭐 하나 지나갔죠? 얘 걔인 거 같죠? 그 쌍둥이 데리고 다니는 그 박사. 이름이 뭐지? 걔? 크, 이렇게 끝이 났고요. 이게 다음 주 목요일이죠. 그죠? 다음 주 목요일. 아, 기대가 됩니다. 예. 아, 다음 주 목요일이면 내가 할 시간이 있을까? 아, 예. 어쨌든, 예. 이렇게 기대가 되는 컴포저 라인업을 봤습니다. 하는 김에 그것도 볼까요? 예. 우리, 자, 그래, 요거 디엘씨 팩 트레일러 봅시다. 요 타이틀곡가 너무 좋던데. 아,
Take aim before it's too late. Let 'em know, let 'em know how you were made. Oh,
아니, 타이틀곡이 퀄리티 미쳤다, 진짜. 예. 너무 좋습니다. 퓨어백은 진짜 할 수 있는 곡 바운더리가 진짜 넓네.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이거, 이건 너무 귀여워, 이거. <laughs> 아, 쟤들이 다 저 사역마? 걔네들인가 보네. 그래, 흥이 망이는 치고 박아야. 예, 제 맛이죠. 아, 예. 아, 아, 그러니까 나 개인적으로 이게 참 킹 받는 게 어떤 포인트냐면, 어, 아시다시피 저는 레나를 참 좋아하거든요. 예. 우리 모바일에, 모바일에서 넘어간 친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애정이 참 많은데, 아, 얘는 넘어갈 때 스토리가 이제 하이틴, 하이틴인가? 그, 저 탭탑에서 그 하이틴 걔네들을 케어하는 매니저였잖아. 예. 그랬는데 그 매니저 하다가 흥이망이 만나가지고 이제 저쪽 정사로 넘어갔단 말이지.
그래가지고 넘어가지고서는 이렇게 되게 노래 부르고 활동할 것처럼 했는데 정작 거기서도 아이돌 케어를 하고 있어. 흥이망이 틱택토 하는 거 케어하고, 어, 요번에 이제 다인이 하고 뭐 여기 애들 세 명 하는 거 케어하고, 뭐 사실상 사장님이야. 예. 그, 그게 난 참 납득이 안 된단 말이지. 기왕 데리고 갔으면, 아니, 플레이어로서 그, 그러니까 곡 내고, 예, 노래하고, 춤추고, 그런 역할로 해줘야지. 거기 가서도 굳이 그런, 뭐라고 해야 되노, 뒤쪽에서 움직이는, 예, 배후 세력 같은 느낌으로 하면 좀 그렇지 않나? 예, 전 좀 그렇네요. 예. 그런 의미에서, 예, 좀 그 레나 곡도 좀 많이 내주시고 신곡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지금 레나가 주인공이 된 신곡이 그거 이후로 없지 않았나요? 저 뭐냐, 그 제목이 기억이 안 난다. 어쨌든 저 처음 레나 넘어왔을 때 그 곡 말고는 Daydream, 예, Daydream 말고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신곡은 그죠? 어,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아. 그냥 좀 그런, 그런 거를 좀 케어해줬으면 좋겠는데. 예, 거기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기대가 되는 디엘씨 팩입니다. 우리 또 이십칠 일을 기대하면서 저도 손가락 컨디션을 좀 회복하면서 우리 이십칠 일에 만나보도록 합시다. 예. 다들 그럼 굿밤 하세요.